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번에는 계란의 효능과 오래 살고 싶다면 계란과 같이 먹으면 안 되는 음식과 계란을 먹은 직후 절대로 하면 안 되는 행동에 대해 영상을 보내드렸는데요. 오늘은 커피의 효능과 부작용, 치매 예방과 우울증 완화에 탁월한 효능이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커피의 의학적 효능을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바로 자극성인데요. 커피는 에너지, 체내 순환, 소화, 심지어 배뇨 현상까지 자극하고 이러한 작용은 커피가 중추신경계를 자극함으로써 일어납니다. 긴장을 풀어주어 휴식하게 돕는 부교감신경을 억제하고 전이를 일으키는 교감신경을 활성화하는 것인데요. 커피를 마시고 나서 가장 확연하게 느낄 수 있는 효과가 바로 에너지의 증가이고, 커피는 우리를 깨우고 움직이게 하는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커피를 마시면 생리학적으로 심장박동수, 소변량, 소화효소가 증가하고 체내 순환과 연동운동이 활발해지는데요. 소화효소를 자극하는 것은 소화 과정에 매우 중요한 역할이며 입관적으로 커피를 마시는 사람들이 장을 움직이게 하려고 아침마다 커피에 의존하는 것도 모두 연동운동 때문입니다. 커피는 항산화물질 함량이 높은데요. 실제로 커피는 많은 사람들의 최대 항산화물질 공급원일 것입니다. 커피는 피로회복과 우울증 완화에 탁월한 기능을 갖고 있는데요. 사람들이 커피를 사랑하는 이유는 고유한 맛과 따뜻한 아침 의식이 주는 안락함 때문일 것인데요. 아침 시간 중에 커피 마시는 순간이 가장 좋다는 사람들이 많으며 직장인들에게는 생명수와 총명탕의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업무 시간에 커피를 마시는데요. 커피는 단기적으로 각성도를 높이고 잠에서 깨어있기 위한 안전한 방법이기도 합니다. 모닝커피는 많은 사람들을 행복하게 해주는데 연구자들은 장기적으로도 행복감을 줄 수 있다고 말합니다. 한 전염병학 연구에서는 우울증의 정도가 커피, 차, 카페인 섭취량과 역전관계에 있다는 것을 밝혀냈습니다. 커피가 인지 능력에 도움이 된다는 것은 수많은 연구를 통해서 밝혀진 사실이며, 카페인의 영향과 외향성에 관한 한 흥미로운 연구에서 카페인이 모든 사람의 반응 시간과 새로운 정보를 해독하는 속도를 개선시킨 한편 외향적인 사람의 경우에 정보들을 학습한 순서대로 인출하는 것인 연속회상과 기억 작업을 현저히 향상시킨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모든 사람은 저마다 다르므로 각 개인에게 알맞은 허브를 처방해야 한다는 사실이 이번 연구를 통해서 과학적으로도 입증된 셈입니다. 커피가 가장 흔한 두 가지 신경퇴행성 질병인 알츠하이머병과 파킨슨병 발병률을 줄인다는 연구 결과들도 있는데요. 한 연구에서는 중년층이 커피를 매일 3잔에서 5잔씩 마시면 노년의 치매나 알츠하이머병에 걸릴 위험이 65%나 감소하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연구자들은 어떠한 메커니즘에서 이러한 작용이 나타나는지 정확히 밝혀내지는 못했지만 커피의 항산화 물질과 인슐린 저항성에 미치는 긍정적 영향일 때문일 것이라고 추측하고 있는데요.
커피를 꾸준히 마시면 강력한 해독기관인 간이 건강해진다고 하며 한 연구에서는 이러한 작용이 특히 알코올을 마시는 사람에게 도움이 된다는 결과가 나왔다고 합니다. 또 다른 연구에서는 디카페인 커피가 비정상적인 간 효소를 줄어들게 한 결과를 바탕으로 커피에 카페인 말고도 다른 의학적 효능을 가진 물질들이 있다는 가설을 세웠는데 커피가 만성시형 환자에게 유익하다는 것을 밝혀낸 연구들도 있습니다. 커피는 신장의 여과 속도를 살짝 높여서 소변량 늘리는 효과도 내는데요. 금세 내성이 생기진 않지만 한때 커피가 탈수증을 일으킨다는 인식이 지배적이었지만 현재는 그렇지 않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이렇게 커피의 효능과 부작용, 치매 예방과 우울증 완화에 탁월한 효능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식물의 효능과 건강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